엘베를 타고 꼭대기로 가면 레온갈프 보스전이 시작됩니다. 할퀴는 패턴, 땅을 긁는 패턴, 땅을 찍어 충격파를 날리는 패턴, 돌진하는 패턴이 있고 피를 오십 퍼센트 깎으면 이 phase에 돌입합니다. 세 가지 모양의 검기를 날리는 패턴, 입질하는 패턴, 브레스를 뿜는 패턴이 있습니다. 처치하면 에피린을 구출할 수 있습니다. 팩트포가 보스전은 상당히 단순합니다. 이렇게 앞으로 돌진해올 때가 있는데 이때 때려주면 됩니다. 크게 어렵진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최종 보스 팩트 에피리스입니다. 검을 날리는 패턴, 공중에서 돌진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지상에서 돌진하는 패턴도 있는데 간혹 이렇게 참격을 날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땅을 긁는 패턴도 있습니다. 두 번 긁고 공중에서 돌진하니까 미리 준비하면 됩니다. 그 외 평범하게 연격을 하는 패턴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창으로 땅을 찍어 충격파를 날리는 패턴, 레이저를 종방향으로 긁는 패턴이 있습니다. 피를 절반 이상 깎으면 이 phase에 돌입하며 운석을 미친듯이 떨구는데요. 마지막엔 커다란 운석을 떨구기 때문에 사이드로 이동해줍니다. 그리고 세 가지의 분신을 소환하는 패턴이 존재하는데 본체를 빠르게 쳐서 파란 피를 깎지 못하면 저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본체를 구분하는 방법은 바로 그림자인데요. 분신이 나눠질 때 그림자가 같이 이동하는 쪽이 본체입니다. 처치하면 코어가 나오며 돈 머금기를 이용해 스틱을 혹사시켜줍니다.
몬스터 트레일 머금기입니다. 다 부수면서 올바른 길을 따라 이동해줍니다. 큐티이가 나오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줍니다. 에피리스에게 가면 전통의 파이널 어택이 시작됩니다. 한번 밀리긴 했지만 원래 영웅은 한번 밀렸다가 두 번째에 이기는 게 정석이죠. 그대로 들이박아 에피리스를 소멸시킵니다.
ファルティアフェリワミリネファオン空のヒーロー夢の鳥なのはラトビオマリファ。